자, 2월 2주차 단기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점 중요한 부분이고 추천주 아닙니다. 참고사항이며 본인 중심 매매, 본인 중심 매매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만의 손절가 설정, 칼 손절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본인 기준과 맞지 않으면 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분산 투자 비중 조절 필수, 욕심내지 마시고 단기 매매니까 수익을 줄 때, 특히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더 짧게 짧게 챙겨야 되겠죠. 그리고 지수 하락 추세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다음 주에 반등이 나오지 않고 그냥 바로 또 내려간다 그러면은 보수적으로 매매를 또 하시는 게 자본을 지키는 일입니다. 참고 방법은 현재 주가를 두고 상방 가이드라인, 하방 가이드라인 두 개가 제시가 되는데, 지수가 괜찮을 때 이 상방 가이드라인 돌파를 할 때 매수 고려 가능 구간, 이미 출발했으면 지켜봤다가 내려와서 다시 여기를 지지를 받을 때 두 번째 매수 가능한 구간, 주가 그대로 내려간다 자 지켜보고 있다가 지수가 괜찮을 때 하방 가이드라인 부분에서 지지 반등을 해줄 때 또 매수 가능한 구간, 지수가 안 좋으면 이 하방 가이드 깨고 내려갈 거예요. 역시 매매를 하고 있지 않다가 추후에 지수가 살아나고 종목도 살아나서 다시 이 하방 가이드를 회복을 해줄 때 또 매수 고려 가능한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수 간단하게 볼 건데요. 코스닥 지수 꾸준히 하락하다가 살짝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돼요. 본격적 반등으로 보고 너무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시기는 좀 무리고, 기술적으로 요만큼 나올지 요만큼 요만큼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 조금 나오는 것에서 우선은 짧게 먹고 나오는 그런 단기 매매를 생각을 하셔야 되고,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때는 여기 있는 20선 근방, 20선 그 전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거기 맞고 내려갈 수도 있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20선 근방을 1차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을 대략적으로 전 저점과 갭 부분이 되는 대략적으로 928포인트에서 240포인트 사이까지, 여기까지 기술적 반등 가능한 구간이 차트적으로는 보여지는 것이고, 반대로 지금 5선을 이틀째 지켜주고 있는데 다시 5선을 이탈한다, 바로 보수적으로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관심 종목은 GSE입니다. 도시가스, 천연가스 관련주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이 지속되고 있죠. 여기에 플러스 인플레이션까지 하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관련주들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지난번에 여기 관련주들 한번 정리를 해드렸죠. 반등이 나왔죠, 그죠? GSE 말고도 여기 관련주들 또 정리해둔 거 함께 보면 좋겠고요. 실적 이런 것보다는 이슈로 지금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고점대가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고점대 돌파 못하면 다시 또 내려오겠죠, 그죠? 지금 여기 고점대 찍고 내려오고 찍고 내려오고 찍고 내려오고 계속해서 대략적으로 요 고점대까지 가려고 하는 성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엔 여기서 놀고 있는데 여기 밑쪽 매물대는 이렇게 되죠. 이 밑쪽 매물대를 이겨내고 살짝 그 위에 지금 위치해 있는데, 여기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여기 위에서 놀아준다면 이렇게 한 번 더 상승 가능하지 않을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방 3,500원, 하방 3,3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진 에스텍입니다. 메타버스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고 IT 장비 로봇 모션 제어 개발업체입니다. 21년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700% 증가, 상당히 많이 증가를 한 거거든요.
창사 이래 최대 매출 달성을 했고, 계속해서 스마트폰 카메라, 반도체 라인 투자, 2차전지 수요 증가, 지금 주력되는 산업에 다 투자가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수 하락기 때 오히려 상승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고 그 전고점 부분에서 지지 반등이 나왔죠. 이런 부분이 이제 좋은 매수 기회가 되는데 이미 여기 대비 이미 조금 나온 부분이 아쉽긴 합니다. 더 치고 올라서 전고점을 넘어준다면 상승 가능한 그림이 될 수가 있겠죠. 이 종목은 보시면은 13,000원이 중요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미 여기 대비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20선과 이격도는 지금 줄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20선 타고 간다면 한번 관심 가져보고 20선 이탈하면은 다음 기회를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방 15,750원, 하방 15,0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렌시스입니다. 가전시장 성장에 대한 수혜주인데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가전시장이 성장을 많이 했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점점 더 고급화, 감성화가 되고 있는데 이 감성화의 중요한 부분이 예를 들어 가지고 세탁기 뚜껑이 소프트하게 닫힌다든지 요즘 고급 자동차에서도 그 감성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 기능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드러운 여닫이를 담당하는 것이 오일 댐퍼 감속 모터인데 요것을 국내 시장 점유율 80% 이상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점점 이쪽 수요가 많아지고 있고 가전시장도 성장을 하기 때문에 덩달아서 성장하는 회사이고 실적이 매우 좋습니다. 영업이익이 50%, 20%, 18%. 앞으로도 주목을 해볼 만한 종목 중에 하나이고 이 종목은 이번에 움직이지 않아도 다음에 조정을 받더라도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회사이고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에 조정을 받더라도 한 번 더 폭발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차트 모양입니다. 최근에는 역시 지수 하락기에 상승을 보여주면서 전고점 돌파를 해주고 내려와서 20선 지지 부근 여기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는 이제 전고점 위치 부분이죠. 상방 4,100원, 하방 3,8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텔레칩스입니다. 자율주행 시스템 반도체 증강현실 관련주고 국내 대표 차량용 시스템 반도체 전문 기업입니다. 차량용 반도체 계속 부족하다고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지금 차량을 주문하면은 뭐 기본 3개월, 6개월, 길면 1년도 기다려야 된다. 이 반도체 때문이죠. 이런 것을 흡입해서 영업이익이 적자에서 흑자 전환, 그 흑자폭을 키워나가면서 올해는 144%, 내년 20% 급성장 예상이 되는 기업입니다. 지수 하락기 때 이 종목은 여기서부터 쭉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 20선 한번 지지 반등, 다음 20선 지지 부근인데 물론 이제 상승을 하면서 60선을 아직 맞지 않는 것은 불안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선 이탈하면은 60선 지지 반등 때 한번 보면 좋겠고요. 이번에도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여기 돌파하는 것을 보면 좋겠죠. 상방 27,000원, 하방 20,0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NPC입니다. 폐배터리 메타버스 관련주고, 배터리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폐배터리 관련주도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메타버스 쪽에 대장급으로 분류되는 이 맥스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이렇게 두 개 테마가 걸려있는 회사입니다. 실적 무난하게 계속해서 상승해주고 있는 좋은 회사이고, 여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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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찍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났죠. 여기 파란선 여기가 지난번 관심 종목이었죠. 여기를 뚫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60선까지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60선 이탈하지 않는 이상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 20선 돌파하면은 요렇게 조금 다시 만원까지 반등 가능성을 보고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방 8,800원, 하방 8,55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우주항공, 드론, 방위, UAM 관련주고 23년까지 지속적으로 성장이 예상되는 기업, 그리고 최근 들어서 북한이 계속해서 미사일 쏘고 있죠. 이 방위 관련주, 그 다음 코난 테크놀로지라고 AI 기업이 있는데 여기 투자가 되어 있고 올해 코스닥 상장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장 이슈, 그 다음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쪽으로도 앞으로 테마가 움직일 거예요. 여기 관련주기 때문에 또 계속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와주고 있고 투신 연기금에서 계속 들어와주고 있어요. 저기 왼쪽에 많이 상승했다가 여기서 길게 놀아줬어요. 그럼 여기가 매물대가 강한 곳인데 여기 이탈했다가 저항 맞고 이번에 크게 상승하면서 여기 매물대를 넘어서 줬죠. 그리고 그 매물, 여기 있는 매물대 그 윗부분에서 지금 지지 20선 지지 부근입니다. 여기를 이탈하면은 시간이 다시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여기를 이탈하면은 60선 반등 지지 보면 좋겠고, 이대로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간다면 이런 부분을 보면 좋겠죠. 그죠? 상방 36,500원, 하방 35,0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컴퍼니 K입니다. NFT 창투사 관련주고 이 종목도 역시 23년까지 지속적으로 성장이 예상되는 기업, 영업이익이 42%, 22%, 15% 지속 성장, 그리고 대규모 fundraising 잭팟을 터뜨리면서 안정적인 수익 확보, 향후 수년간 이익이 고성장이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언제일지 모르겠으나 한번 주목을 받으면 크게 한번 조금 튀어줄 수 있을 만한 종목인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쭉 조정을 받아서 긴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 내려오다가 여기까지 지지를 받고 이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 여기를 바닥을 잡았죠. 그 부분이 여기 상승하기 직전에 저점대. 그럼 지금 박스권이 요렇게, 그럼 요렇게 만원 round figure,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만원 맞고 이번에 내려갈지 중심 부분을 다시 치고 올라갈지 그 위치에 있거든요. 치고 올라간다면 여기를 보면 좋겠고, 내려간다면 다시 박스 하단 이런 곳을 잘 보고 매매를 해보면 좋겠죠. 상방 9,000원, 하방 8,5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덕산 테코피아입니다. 반도체 2차전지 OLED 관련주고 OLED 소재 기업이고 삼성의 OLED 가동률 확대에 대한 수혜, 그리고 공장 증설을 위한 사모채 발행, 증설을 한다는 말은 또 사업이 잘 된다라고 우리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2차전지 전액 첨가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 부분도 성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재료 매출도 증가를 하고 있고 실적이 증명을 해주는데 영업이익이 65%, 30%, 30% 실적이 매우 괜찮습니다. 역시 앞으로 계속 관심을 가져볼 만한 회사인 것 같고, 여기 쭉 상승을 해주다가 이 벌어진 이격도를 한번 다 줄였죠. 240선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반등하면서 전고점 돌파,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60선에서 하나, 둘, 셋, 넷 계속해서 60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60선만 잘 타고 간다면 계속 관심을 가져볼 만할 것 같아요. 상방 31,000원, 하방 29,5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한세 실업입니다. 패션 의류 쪽인데 지금 오미크론 급증이 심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확진자 10만도 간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그런데 치명률은 낮고 결국에 언젠가는 코로나를 뭐 with로 하든 막 끝나든 뭐 같이 가든 여기서 더 이상 목맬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패션, 그러니까 소비 쪽이죠. 그 다음에 여행, 카지노 이쪽으로 오히려 더 관심을 가져야 될 때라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요즘 패션주가 살짝 움직여주고 있고, 미국에서는 이미 보복 소비가 증가를 하고 있고, 이 한세실업은 미국 쪽 수출 비중이 높은 회사입니다. 실적이 그래서 호조를 보이고 있고, 기관 투신 쪽에서 계속 들어와주고 있고, 실적이 앞으로 올해 내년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점 두 번 여기서 찍어주고 상승을 하면서 전 매물대까지 여기 들어왔고, 상승하다가 20선 한번, 60선 한번 찍어주고 다시 반등, 지지받을 곳을 지지를 받아주고 전고점을 넘어서주면 상승 가능한 부분이 있죠. 패턴적으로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방 25,300원 금방, 하방 24,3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JS코퍼레이션입니다. 역시 같은 맥락으로 패션주고요. 그러면 요것뿐만 아니라 다른 패션 의류주 한번 또 같이 봐도 되겠죠. 역시 이 종목도 실적이 매우 괜찮고요. 버버리, 마이클 코어스, 게스, 코치 등 핸드백 의류 등을 위탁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소비 심리 회복 수혜주 기관에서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고, 최근 하락장 대비 이 종목은 이렇게 저점을 지켜주고 있죠. 그리고 이평선들 다 밀집으로 끝까지 밀어놓고 있고요. 이 종목은 이번에 올라가지 않더라도 저는 앞으로 당분간 계속해서 이 라인만 지켜준다면 계속 관심을 저는 가져볼 만한 회사인 것 같아요. 반대로 이런 지켜주는 라인을 이탈하면 위험하겠죠. 항상 반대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상방 24,000원, 하방 23,000원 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가장 이슈 될 것은 당연히 이제 코로나예요. 지금 확진자가 3만이 넘어가고 있는데 코로나 관련주들 과거에 한번 잡아 물리면 엄청나게 고생들을 하셨죠. 그죠? 물리신 분들은.
뭐 매매를 고려를 하더라도 짧게 짧게 좀 보셔야 돼요. 이 바이오주들은 물리면은 큰일 납니다. 앞으로 그 가격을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도 관심을 갖되 절대로 물리면 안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회사가 아무리 좋더라도 결국에는 이 지수가 도와줘야 돼요. 그죠? 5선 이탈 유무를 유심하게 보시고 특이한 사항이 있을 때는 주중에 또 지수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또 참고를 해보시고 계속해서 지수 중심 매매를 꼭 하셔서 이 주의점 꼭 지키면서 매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안 좋을 때는 보수적으로 하는 것도 돈을 버는 거예요. 부디 다음 주에 기술적 반등이라도 좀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돈을 좀 버는 장이 오기를 기원드립니다. 구독 감사드리고 좋아요 감사드리고 댓글 감사드리고 유튜브 멤버십으로 응원을 주시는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성투하세요.